채널 the J. 3년 만에 맞는 노 마스크 핼러윈을 맞아 주말 3일 동안 30만 명 규모의 인파가 서울 이태원 일대를 방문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러나 핼러윈 축제 특성상 주최자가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질서 통제도 이뤄지지 않았죠. 책임자 없는 축제는 대규모 참사로 이어졌습니다. 핼러윈 축제 열기로 가득했던 지난달 29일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비좁은 도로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골목길에서는 살려달라는 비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이태원동 119-7번지 일대는 차 한 대가 겨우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좁은 골목길로 폭은 4m 내외에 불과해 성인 대여섯 명이 어깨를 부딪히며 지나갈 수 있는 정도입니다. 경찰과 소방당국도 이 골목길 양옆으로 식당과 술집이 밀집해 있어 많은 인파가 몰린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몰리기 전까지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우측 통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통행이 이뤄졌지만 그 이후에 인파로 거리가 가득 차면서 혼란이 빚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15일과 16일 이태원 일대에서 열린 이태원 지구촌 축제에서도 이태원로가 꽉 찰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몰렸지만 지자체가 차량 진입을 통제하고 사람들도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한 덕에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지난 8일 서울 여의도에서 열린 서울 세계 불꽃축제에서도 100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렸지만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에 경찰이나 용산구청에서 사전에 보행자의 동선을 통제하는 일방통행 등의 조처를 내렸다면 참사를 막을 수 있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경찰은 28일부터 30일까지 사흘간 경찰관 200여 명을 이태원 거리 곳곳에 배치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지만 경찰의 목적은 마약 범죄, 성범죄를 집중적으로 단속하겠다는 계획이었지 질서 유지가 아니었습니다. 한편 이태원 압사 참사와 관련해 SNS에서는 놀다가 죽은 것을 애도해야 하냐, 외국 명절을 왜 챙기냐 등의 희생자를 조롱하거나 혐오하는 내용의 게시물 등이 올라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고 원인을 두고 마약 때문에 등의 이야기도 거론되고 있는데요. 경찰은 이러한 게시물들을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위법으로 간주될 경우 처벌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소방당국에 따르면 사망자 153명, 부상자 103명으로 총 256명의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김지수였습니다.